네, 안녕하세요. 네, 상따 차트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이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 삼십 분, 이쪽에 일봉이죠. 네, 여기 밑에 지표 세 개가 있죠. 네, 이건 이제 어차피 그물망선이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세력선입니다. 이 청색 라인이 세력선인데 이게 밑으로 내려, 강하게 내려 찍으면 강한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침부터 내려 찍었죠. 그리고 제일 밑에 지표는 수급인데 노란 박스가 나오면 매도가 세고 이 녹색이 나오면 매수가 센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삼 분 차트로 보지만은 이게 일 분 차트로 봐도 똑같습니다. 보십시오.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내려 찍죠. 그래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됐죠. 내려 찍으면서 여기 매수가 들어왔죠. 어제는 매도가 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칠 퍼센트까지 갔다 지금 육 점 팔 퍼센트대 내려와 있죠. 네, 그래 이런 종목은 시초가에 가, 바로 매수해야 됩니다. 내려 찍는 종목. 네, 그리고 이렇게 수급이 좋으니까 매수가 들어오죠. 바로. 네, 이런 종목을 아침에 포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쎄노텍이라고 해보세요. 쎄노텍 보십시오. 네, 어저께 아침에 강하게 한번 내려 찍었죠. 오늘 아침에 내려 찍고 두 번이나 찍었습니다. 어제도 매수가 세게 들어왔습니다. 녹색 박스죠. 여기는 매도지만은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십삼 퍼센트 상당히 많이 올랐죠. 다른 종목 볼까요? 한국 패키지. 야, 이거 이틀 전부터 쫙 내려 찍었죠. 그리고 쭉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팔 퍼센트, 어제도 많이 올랐죠. 네. 그 다음에 신동, 국일, 국일 신동 보죠. 이것도 아침에 내려 찍었습니다. 네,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오죠. 근데 어제나 이틀은 계속 매도가 셌습니다. 계속 흘러내렸죠. 대성홀딩스. 어제 내려 찍고 매수 조금 들어왔죠. 오늘도 아침에 강하게 내려 찍어서 지금 팔 퍼센트 이상 올라왔죠. 네, 여기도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라 에스지. 여기도 보십시오. 계속 예, 매도가 세다가 오늘 아침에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죠. 네, 그래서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 계속 보십시오. 계속 녹색 박스죠. 여기는 노란색 박스는 이건 매도입니다. 지금 구 퍼센트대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시초가부터 포착할 수 있는 검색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건 검색이 들어가시면 네, 시초가 급등주 포착 이렇게 내려 찍는 종목을 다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 장중에 포착, 또 구 일 전 상한가, 이십 일 전 상한가 있죠. 상한가 치고 눌림목에 있는 종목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을 탈출한 종목, 그 다음 저평가 우량주, 외국인 기관이 사는 종목, 완전 바닥권에 있는 종목, 주봉 이십일선 돌파하는 거, 그 다음에 가치 분석표, 이건 이제 피비알, 퍼, 알오이, 어, 배당까지 주는 종목들이죠. 그러면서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 네. 이런 종목을 또 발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한가 가능성 있는 것, 당일 상한가, 오늘 상한가 가능성 있는 것들. 이건 뭐냐면 매수가 세게 들어온 것들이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비교해서 시가총액이 싼 것. 삼성전자 비교해서. 그 다음에 주포 검색. 그 다음에 상한가 눌림목인데 최근 이십 일 동안 상한가 눌림목 종목 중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 빠진 것. 밑으로 쭉 빠져 있는 거죠. 볼린저 밴드 하단이니까. 이걸 실시간 검색해 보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지금 이런 종목은 최근 이십 일 동안 상한가 치고 눌려져 있는 것들. 네. 지금 상한가 들어왔죠. 여기 계속 눌림을 받고 있죠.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내려 찍을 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럼 또 한 번에 반등을 먹을 수 있죠. 네, 스펙 보십시오. 아침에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왔죠. 여기 상한가 치고, 상한가 치고 눌림목이죠. 네. 그 다음에 인디에프 봅시다. 여기서 아침에 내려 찍었죠. 지금 반등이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상한가 치고 엄청 빠져있죠. 이렇게. 네. 근데 어제는 이런 자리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런 자리 들어가면 물립니다. 그 다음에 웰컴텍. 여기 상한가 치고 밑으로 빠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많이 빠져 있죠. 네. 바닥을 찍은 딱 패턴이 나오죠. 밑으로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위치죠. 제일 테크닉스. 네, 여기도 좋죠. 상한가 급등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여기서 일봉 보시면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쏠고, 쏠고는 어제까지는 올랐는데 오늘 아침에는 위로 찍었으니까 위로 찍으면 이거 하락입니다. 밑으로 내려 찍어야지 이렇게. 그리고 녹색이 나와 있는데 오늘 매도가 나왔습니다. 조강 밑으로 내려 찍고 이틀간 상승하고 있죠. 내려 찍고 상승. 네, 여기 보시면 상한가 치고 눌림목이죠. 살짝 눌려진 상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급등을 하려는 모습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다 우리가 시, 실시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급등, 아침 내려 찍고 지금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네. 이렇게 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그래서 이 시초가의 급등이라든가 장중에 급등하는 것들, 또 상한가 눌림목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을 다 발굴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래서 이 상따 차트를 갖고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시초가부터 급등하는 종목, 또 장중에 이렇게 강한 종목, 또 상한가 눌림목에 있는 종목 중에서 아침부터 이렇게 내려 찍고 매수가 센 것들, 이런 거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따 차트를 설치하실 분들이라든가 우리가 또 이 매매 기법을 또 교육을 해드립니다. 여기 대한 사용법이요. 그리고 매매 기법도 교육해드리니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정회원 가입 전화번호 있죠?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다 해드리겠습니다.